안녕하세요. 저희는 젠드키즈티비의 해피 귀염둥이 가현.
비타민 뿜뿜 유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귀가 쫑긋할 기쁜 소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바로 유아교육 일 인 방송 키즈 에듀티비 키키키 티비를 케이블TV 다시 보기 방송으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와!
와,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키즈 에듀티비는 유아교육 전문 일 인 방송이고요.
저희 젠드키즈티비도 키즈에듀티비 가족이랍니다.
키키키 티비는 키즈 에듀티비 가족 채널들의 베스트 콘텐츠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우와, 그럼 가장 재미있는 콘텐츠만 모아놨겠네.
요즘 유튜브에 아이들한테 안 좋은 영상들이 많대요. 키즈 에듀티비라면 걱정 no no.
아이들한테 교육적이니까 오케이!
이제 케이블TV 다시 보기로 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게 돼서 정말 신나고 설렙니다.
여러분, 어떤 콘텐츠를 볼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키즈 에듀티비, 키키키티비 가족들을 소개합니다!
와! 처음 소개시켜드릴 가족은 클래식 바순 연주자 세미 언니입니다. 아이들 감성이 펑펑 터지는 바순 동요 연주도 듣고 재미있는 유아 교구제 놀이도 하고.
나나나. 유나야, 나 좀 비슷하지 않아? 세미 언니는 연주할 때는 정말 멋있는데 교구재 요리를 할 때는 허당끼가 있어서 너무너무 귀여워.
여러분, 굉장히 재밌고
소소하게 배워보는 갱소 갱소 갱소티비!
갱소 갱소 갱소티비! 지금까지 이런 유아교육 콘텐츠는 없었다. 이것은 유아교육인가 개콘인가.
개그우먼 김경아 언니와 박소영 언니의 개그감 빵빵 터지는 유아교육. 제대로 놀며 배우고 싶다면 갱소 언니들을 찾아주세요.
아니, 본인이 깨셔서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어른이 된다고요?
입에 방울뱀 있어.
방울뱀 있어?
유통령 지혜 언니가 만드는 신나는 놀이교육. 지혜랑 고고!
지혜 언니와 함께라면 친구들 생각 좀 해도 쑥쑥 커질 거예요.
엄마 아빠가 안심하고 내 아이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건강한 교육 콘텐츠.
어떤 콘텐츠인지 너무 궁금하다. 빨리 보러 가자. Go go!
어떤 거 만들었을까?
그리고 이런 걸 만들면 창의력이 쑥쑥.
이렇게 해서 우리 집 완성! <laughs> 예!
이번 가족은 개그와 유아교육 콤비 알람티비를 소개합니다.
다 알려줄 거야. 알림이로 변신한 리포터 박경림 언니.
다 배울 거야. 배우미로 변신한 개그우먼 김선정 언니.
크로스! 알람티비 언니들과 함께 생각을 쑥쑥 창의력 팡팡 키워보세요.
이번에는 유아 영어 베테랑 선생님을 소개할 차례예요.
아, 유아영어 경력 십 년차 내공을 가진 반 선생님!
유아 교구제로 재밌는 영어 놀이도 하고 신나는 영어 chant도 함께 불러보고
반 선생님과 함께라면 영어가 금방 친해질 수 있어요.
이번 가족은 이모랑 함께해서 더욱더 즐거운 놀이기구 이모랑이에요.
이모랑 교육보드 게임도 하고 창의 미술 놀이도 하고
재밌는 가배놀이와 흥미진진한 과학실험까지.
이모랑 할 수 있는 모든 유아교육 총집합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노는 가족티비의 템템이에요.
팡팡이에요.
만들기 시작해.
서희.
티비.
안녕, 서희예요. 우예요.
이제 우리 차례다.
젠틀한 아이들이 만드는 젠틀한 놀이교육 젠틀키즈 티비.
젠틀키즈랑 함께라면 우리 친구들도 우리처럼 젠틀하게 배우며 놀 수 있어요.
근데 이제부터 뭐 배우고 놀지?
지금부터 젠틀키즈 티비에서 확인하면 되지.
아, 그럼 되겠네. 얘들아, 같이 보자. 그러면은 우리 이걸 가지고 동글동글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공을 가지고 놀아보자.
그래, 좋아. 동그랗게 만들어주자.
가연아, 가연아, 키즈 에듀티비, 키키키TV 가족들을 살펴봤는데 어땠어?
우와, 다 재미있어. 다 보고 싶어.
후후후, 이게 다가 아니지. 짜잔, 서프라이즈! 오월 오일 어린이날 특별 선물도 준비했다구.
우와, 너무 재미있는 행복한 바오밥 교육 보드게임하고 아카데미 과학의 귀여운 무선조종 피카츄까지 있네. 우와, 다 갖고 싶어. 다 놀고 싶어.
안 돼! 선물은 오월 팔일까지 키키키TV 다시 보기를 시청한 친구들에게 추첨해서 나눠줄 거야. 가연이 너도 선물을 받고 싶으면 케이블티비에서 키키키티비 다시 보기를 보라고.
우와, 백십 명씩이나 주네. 나도 될 수 있겠다. 얼른 가봐야지.
가연아? 가연아, 친구들한테 인사는 하고 가야지. 친구들, 그럼 케이블티비 다시 보기에서 키키키티비로 만나요. 안녕, 가연아 같이 가!